얘기하니까 근데 제가 또 바람도 좀 폈고 많이 좀 때렸어요.
왜 이렇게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았어요, 아빠?
선생님 한 번만 좀 살려주십시오.
그럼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? 아빠가 저한테 자꾸 정답을 뭐 받고 싶다 하시면은 방법은 사실 한 가지뿐이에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네. 우리 아빠야 참 고민이 많으신 것 같다. 우리 아빠야 몇 년생이에요?
와이프는 잘 좀 봐주십시오.
근데 근데 우리 아빠야 이분하고 같이 살고 있는 거는 맞아요? 원래는 진작에 떨어졌어도 떨어져야 되는 거고요. 진작에 이혼을 했어도 이혼을 하셔야 되는데.
네, 살고는 있는데 이제 사실 뭐 좀 이런 소리는 좀 그런데 와이프가 집 나갔습니다.
우리 아빠가 이 와이프분하고 사실 내 배필이라고 해서 인연을 잡았지만은 어, 왜 이렇게 어, 조금 말 한마디만 잘해줬어도 이 와이프가 이럴 정도로 극단적으로 집...
까지 나가지는 않았었을 텐데.
왜 이렇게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았어요, 아빠?
일도 하려고 그랬는데 좀 안 잡히고 저도 뭐 노름에 좀 빠졌었고 술을 좀 술이 왼수죠, 술이.
그러다 보니까 우리 아빠도 물론 사는 게 힘들다 보니 여기 가도 치고, 우리 아빠야 보면은 그래도 내가 좀 재주는 좋다 보니까 어떤 기술직이라든지 어떤 이런 일들을 어, 잘 하실 수는 있는데 아무래도 내가 이 직업적 덕이 없다 보니까 좀 많이 헤매셨을 거예요. 직업을 가지기가.
네, 이제 뭐 공사 일을 많이 했어요. 어렸을 때부터 뭐 사실 가진 것도 없이 태어났고 중학교 때는 뭐 거의 굶다시피 살았고 고등학교는 뭐 이 학년 때 이제 안 다니고 이제 뭐 공장 다니고 하다가 이제 뭐 이런 배운 게 뭐 세멘, 이 시멘트 하는 일 그런 거 좀 배우고 이제 욕실 타일 까는 거 그런 거 배우다가 맨 그런 거 하는데 그게 일이 뭐 많습니까? 그냥 한 번씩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돈을 벌 때 좀 버는데 그거 벌고 오면 또 술 한잔 먹게 되고 그러면 또 흥청망청 쓰고 그러면 집사람하고 또 싸우고 아 뭐 제가 또 욱하는 성질이 있어가지고 또 다 두드려 부시고 막 이래가지고 또 그러고
사실 천에 없을 배필이라는 말이 있건 신의 인연이 됐든 조상이 도움이 됐든 어떤 도움의 어떠한 형태로 이 와이프가 이 딱 들어온 거거든, 내 삶 안에. 그런 거다 보니까 조금 귀중하게 생각할 줄 알으셨어야 했는데 술 먹고 노는 거, 친구 만나는 거 이런 걸 좀 집중을 하셨던 거는 같아.
얘기하니까 근데 제가 또 바람도 좀 폈고 많이 좀 때렸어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아 이게 술 먹으면 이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자꾸 와이프 고생을 많이 했는데 아, 어, 아 저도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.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.
죄송하지만 여자가 한번 집 나가서 마음 돌아설 때는 진짜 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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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다가 돌아선 거거든요. 이거를 쉽게 되돌리기는 힘들 것 같아요.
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?
방법이 없지 뭐. 사실 그렇잖아. 어느 점집에 뭘 가, 와이프 집 나가는데 지금 어떡하면 좋을까? 이렇게 물어보면 이미 뭐 벌어질 일을 어떻게 이걸 해결 하기가 좀 힘드실 것 같아. 이게 뭐 우리 아빠가 가서 무릎 꿇고 사, 뭐 빌고 뭐 사정하고 이러셔야 될 것 같은데, 우리 아빠 자존심에 여자 그 어, 여자 그 와이프 앞에서 무릎 꿇고 비, 비실 수 있겠어요? 그 정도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?
아니 뭐 이제 아, 또 애가 하나 있으니까 딸이 이제 중학생이니까 또
이미 미안하지만 아빠 중학생 딸도 아빠를 잊은 지가 오랜 것 같아. 아니 어떻게 했으면 와이프야 그렇다 쳐도 어떻게 딸 자식 마음에 이렇게 상처가 많을까요? 아빠에 대한 상처도 너무 많고, 우리 아빠야 뭐 애분 앞에서 엄마 때리셨어요?
네, 그랬던 것 같아요.
엄마야 그렇게 쥐어 패는 거를 눈앞에서 보고 살았으니 딸 마음에도 아빠에 대한 불신이 생겼을 거란 말이죠. 그럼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? 아빠가 저한테 자꾸 정답을 뭐 받고 싶다 하시면은 방법은 사실 한 가지뿐이에요. 이게 뭐 굿한다고 다 되는 것도 아니고 무릎 꿇고 있잖아요. 진짜 한 달이고 두 달이고 계속 빌어가는 방법밖에 없어요. 아빠의 이 년 놓치잖아요. 이제 끝입니다. 평생 혼자서 방 한켠 구석에서 혼자서 밥 먹고 혼자서 쓸쓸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.
그러면 좀 와이프한테 좀 미안하다고 하고 하면서 하면 좀 가능성이 있죠.
뭐 가능성의 퍼센테이지 물어본다면 한 삼십 퍼센트 정도요. 그만큼 조금 힘든 건 있습니다. 이 정도까지 아빠가 오신 것도 대단하신 거예요, 사실. 그러니까 나는 조금 안타까운 게 아빠도 지금 연세가 이제 있으시잖아요. 어떻게 보면은 이제 곧 오십이 다 돼 가시잖아요. 왜 지금 와서 정신을 차렸냐 이 말이 있거든요. 아빠가 챙김받을 나이가 되셔놓으니까 갑자기 가족이 그리우신 거랑 뭐가 달라.
사실 핑계인 거지. 죄송하지만 이제 나 좀 어, 챙겨봐 달라 이렇게 하면
누가 사실 그러냐고 아빠. 안 그래요?
선생님 한 번만 좀 살려주십시오.
아니 이거를 뭐 저한테 살려달라고 한다 한들 마음의 상처는 사실 이게 딱 단번에 딱 들어서기 힘든 거거든요. 일단 뭐 지금 이거를 가지고 뭐라 할 수는 없고요. 어머니한테 한번, 일단 어머니 한번 만나보세요. 연락을 해보시든 연락 달 일은 분명히 있겠다 소리가 나요. 집은 나갔는데 그렇게 연락 한번 먼저 하셔서 통화 한번 해보시고요.
그거 통화 끝나신 다음에 또 다음을 좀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
그런 거 이렇게 연락해갖고 또 이제 좀 미안하다고 하고 이제 선생님 말씀처럼 잘 풀리면 제가 한번 데리고 올 테니까 좋은 말 많이 해주십시오, 그때.
저는 좋은 말은 최대한 해드리겠지만 <laughs> 맞는 말을 해드릴 거고.
아시겠죠?
그러니 또 괜히 사과 안 받아준다고 또 혼자 버럭하지 마시고요. 아시겠죠?
예, 예, 알겠습니다.
네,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네.